자, 앙빅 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시 가능한가? 낚시 가능한가 봐요. 낚시 한번 해볼까? 오, 재밌겠다. 돈 털어서 낚시하자. 자, 뭐, 두 번, 두 번째 거 낚싯대 얼마야? 구천 원. 자, 팔백 원짜리. 그 다음에 릴을 사야 돼요. 이게 지금 미끼가 얼마해? 오백 원, 이천 원. 총 열 개 들었는데 이천 원은 너무 빡센데. 이천백 원짜리 실크 낚시릴 한번 해? 그렇지. 토마토 씨앗. 여러분 농사도 지을 수 있나봐. 농사는 어디서 짓노? 자, 낚시부터 하자. 아, 농사는 여기서 짓는구나. 텃밭이 있네. 오씨! 뭐하는 놈이야? 내 낚싯대 어디 갔어? 아, 아, 저 있다, 저 있다. 총 이상한 놈이네. 자, 낚시하러 갑시다. 사백 원. 미끼 두 개 떨어뜨려. 이렇게 살짝살짝 훌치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 해야 미끼가 살아있는 것처럼 속여서 쟤네들이 온다고요. 자, 오, 오는 거 있는 거 보이죠?
어, 아다, 아다, 아다. 뭔데? 하나당 이백사십 골드에 팔 수 있음. 와. <laughs> 야, 이걸로 이제 돈 벌면 되네. 보상이 확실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물어야지. 아, 아. 어? 우와씨, 뭐야. 지금 내가 이 물고기를 빨리 상자에 안 넣어서 불안한 사람. <laughs> 살살살살 살살. 자, 큰 놈만 잡자고. 당분간 요거, 요거만 할 건데. <laughs> 너무 재밌는데? 이걸로 이 스타듀밸리는 물고기 잡아봐야 돈이 안 돼요. 근데 이 친구는 잡으면 잡을수록 어, 전투하는데 월등히 도움이 됩니다. 야는 히바리가 없어. 돈 더 모아가지고 멀리 가보자. 이거 지금 배값이 비싸가지고 지금 집 근처에 와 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돈 모아서 낚싯대를 최고급으로 바꿔야 돼요. 자, 챔질 성공. 지금 그나마 실을, 낚싯줄을 조금 아까 좀 비싼 걸로 했거든요. 두 번째 걸로. 그래서 안 끊어진다. 아니, <laughs> 낚시 그만하고 탈출. 잠깐만 있어봐요. 자, 대통방송 하겠습니다. 구십삼 원이네. 사라토가 이백사십 원. 어? 잉어가 백이십팔 원이에요, 여러분. 이거 약간 사라토가를 잡아야 되겠다. 좀 길쭉한 거. 다 읽고 있습니다. 사라토가. 아. 자, 저 위에 하나 있어요. 아, 예. 그럼요. 와사비하고 지금 맥주 따르십시오.
맥주랑 그냥 와사비만 집어 먹어도 돼? 아, 지금 내가 물고기 잡아서? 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 요 뒤에 있는 거 있죠? 요, 어, 잠깐만. 야, 얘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얘 잡아봐야 되겠는걸? 연어인가? 연어가 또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비싼 연어. 어, 야, 이거 비싸겠다. 야, 이거 세다, 야. 아, 씨. 어? 허! 낚싯대가 부러졌다. 낚싯대 개비싼데. 아, 이러면은 적잔데. 아, 구천 원짜리 사야 되는데. 야, 어떡해? 욕심 부리지 말고. 근데 씨, 이럴 거면은 싸우면서 돈이 더 많이 벌리는데. <laughs> 하하, 쉽게 이겼어요. 와, 만 사천 원. 이러면은 나는 낚시하러 가면 돼요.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내가 봤을 때 이거 내구도가 있어서 좋은 거 살 필요가 없는데요. 내구도 십? 이거 괜찮나? 얼마야? 낚시 릴. 낚싯대 내구도가 오십으로 됨. 아, 이거 결국 내구도 올려주는 거였네. 야, 그러면 이거 제일 비싼 거 사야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내구도가 오십이에요. 자, 미끼, 달팽이. 이거는 가자백인 것 같은데요. 미끼 이거 한다고 좋아지는 거 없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메뚜기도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 가자. 빨리 낚시하러 가요. 아이, 할배요, 가자. 여기 갔다가는 어, 내가 봤을 때 낚싯대 부러집니다. 가자! <laughs> 자, 한번 자, 신나게 벌어보자고요. 자, 얼마 사용했습니까? 토탈 지금 들어간 투자한 돈 얼마야? 자, 만 팔천 원 사용했죠. 자, 그러면 만 팔천 원 벌어봅시다.
아, 잠깐만. 순서가 이게 바뀌어가지고 헷갈렸어요. 이상하네. 여기까지 왔는데 왜 조짜배기밖에 없지? 얼마야? 백이십사? 오케이, 오케이. 내구도 왜 저렇게 빨리 떨어지냐? 아, 빨간색 줄 돼버리면은 내구도가 까져요. 적당히 눈치껏 빼야 돼. 얼마짜리야 이거? 오, 그렇지. 다동가리 저거 비싸네. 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패드로 무조건 낚시해야 돼요. 왜냐면 물고기가 도망칠 때 진동이 딱 시작합니다. 그때 릴 하는 거를 딱 놓아야 돼. 그래야 낚싯대 저거 내구도 안 떨어져요. 몹 잡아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빠르다. 아니, 지금은 비슷해. 아까 후반 가서야 돈이 그렇게 됐지. 처음부터 되지는 않았습니다. 저 번쩍거리는 거 나왔다. 저거 잡으면 돼. 저 레어다, 레어. 번쩍번쩍거리죠? 그렇지. 레전더리. 하샤 삼천사백. 야, 이제? 아, 이제 게임하는 법을 알았다. 레전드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저 번쩍거리는 걸 잡아야 돼. 안 와? 잡고기 이런 거 잡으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물고기가 나오는 가차를 올려주는 거네요. 그러니까 레, 레전더리 물고기가 나오는 그 퍼센테이지로 올려주네. 그렇지. 야, 얼마냐? 어? 와, 로클링 천삼백 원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메뚜기 미끼 써보자. 메뚜기는 좀 다를 거야. 확률이 높아요. 이씨, 니 뭐, 니가 먹으면 안 돼. 아, 메뚜기 안 할걸. <laughs> 돈만 비싸네. 그냥 지렁이 해도 됩니다, 이거. 어, 씨, 왜? 물고기 상자에 넣어달라고? 오케이. 자, 번쩍거리는 거 떴습니다, 저거. 아씨, 야랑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게 뭐 장어야 뭐야 이거. 아, 저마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그렇지. 보통이 아니거든요, 제가. 두 번째 낚싯대로 하니까 그래도 레전드하고 이런 거 나온다잉. 전에는 아예 나오지도 않더만은. 자, 천삼백 원. 자, 달고기 삼천사백 원. 야는 어? 뭐야 이거? 반짝거리는 거 잡았잖아요. 아, 고자백이었다. <laughs> 속았어. 그래도 만 이천 원 됐어요. 반짝거리는 게 아니었나? 뭐지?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조짜배기 가짜배기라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laughs> 자, 제가 만들어내는 단어는 없습니다. <laughs> 제가 집에 부모님이 전국구 아닙니까? 예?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들은 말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왜 낚시 보는 거를 지루해 하면 안 되는데 왠 줄 알아요? 그렇지, 갈돔. 하, 레어 삼천 원. 자, 오천 원만 더 하면 돼. 그럼 본전이야. 왜냐고요? 아, 연애랑 관련된 건데. 여러분들 혹시나, 어? 여친이 유튜브 많이 보는 사람이라면 그런 분들은 또 유튜브에 세뇌당해서 낚시 가자고 할 거거든. 예? 낚시 좋아할 수도 있고. 그럼 어떡할 거야? 가야 할 거 아니야. 응? 여자친구 낚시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집에 가자. 응? 아, 이제 좀 심심한 날도 졌고 이제 집에 가자 이럴 거야? 아니잖아.
낚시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을 확률은 판당님이 아나게코나 마법소녀 게임 해주실 확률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예 없, 없을 텐데. 큰일 나는데. 그런 확률이면은 큰일 나요. 그거보단 더 커. 희망을 가지십시오. 그렇지. 와, 레어 나왔다. 삼천삼백육십구 원. 자, 오천 원 이득. 야, 물에 뛰어 들어가도 돼? 야, 씨, 여기서 낚시, 아, 안 되네. 야, 내 들어오니까 다 도망가 빈다. 야, 물고기 다 도망가 비네. 자, 일단은, 아, 이게 캐릭터가 앉으면은 밑바닥을 보여주던데 낚시 때문에 그렇구나. 물흔남 아닙니다.
자, 그래, 다 다시 얘기를 들어봐. 이제 낚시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낚싯대가 필요해요. 그리고 릴이 필요한데 보통은 그냥 릴 낚싯대 주세요 하면은 이미 다 붙어져 있어요. 그리고 약간 보급형이 있는데 오만 원이면은 보급형 삽니다. 안 부사져. 그러니까 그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미끼. 떡밥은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 떡밥은 고수들이나 쓰는 거지 초보들은 떡밥 필요 없습니다. 비싸기만 비싸고. 자, 미끼가 있는데 미끼가 청개비가 있고 홍개비가 있어요. 요즘에는 홍개비가 잘 없는데 약간 그 지네 같은 거 있어. 지렁이인데 청개비 그냥 사도 돼요. 그거 하나 사시고, 어, 그 다음에 면장갑을 준비하세요. 노가다 장갑 반코팅 된 거. 그거 끼고 지렁이 잡아봐 가지고 거기 낚시에 끼우면은 그 물릴 걱정 안 해도 되고 뭐 징그럽다는 생각도 안 들고 괜찮아요. 내 말 하는 거 좀 집중 좀 해주라. 갯지렁이 반 잘라서 여자친구한테 바늘 껴주면 사랑받네요. 안 됩니다. 반 자르지 마십시오. 반동가리 내면 안 돼. 한 번에 돌려서 감고 돌려서 감고 해야 돼. 지렁이 공포증? 그러니까 목장갑을 끼면은 지렁이 공포증이 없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지렁이를 만져도 내 손끝에 감각이 안 들어와. 장갑이 두꺼워가지고 괜찮아요. 사진도 못 본다고? 그러면 선글라스 껴. 선글라스 끼면은 그 지렁이가 약간 좀 긴 초콜릿으로 보일 거예요. 그거 끼고 하면 돼. 그리고 어, 여자친구한테도 그 지렁이 끼워주고. 야, 아무도 못 먹게 여, 이거 갖다 놔. 어, 왔다. 아, 역시. 와씨, 어디까지 갔길래 저기 지금 빨리. 이거 <laughs> 야, 무한대로 갈 뻔했다. 몰랐네. 아씨, 이럴 줄 알았으면 레전드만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러면 돈 버는 거 너무 쉬운데요? 어? 아씨, 속았다, 씨. 하...
자, 칠천 원 벌었습니다. 할배 집에 가자. 야, 이씨, 여기에 물고기가 있긴 하네. 어, 야, 뭐고? 미끼도 없는데 물어삐네. 역시 어디까지 들어가. 이 낚싯대 이걸 사버리면은 이걸 릴을 다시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돈이 많이 필요해. 아, 근데 그건 둘째치고 여러분, 낚싯대 보관이 안 돼. 이러면 헛방인데? 하... 바닥에 두고 사냥 갔다 와보자고? 그럴까? 상자에 올려두고 갔다 와보자. 빨리 죽어버리자. 양한테 모가지 뜯겼어. 어, 아, 낚싯대 여기 있네. 아, 좋습니다. 여기 보관해주는구나. 어, 게임 완성도 높네. 잘 만들었다. 게임 재밌네. 농사도 할 수 있고. 이제 낚시했으니까 농사해야지. <laughs> 집중력이 왜 떨어집니까?